한국에서 한 달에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을 쓰며 살던 분들이 있습니다. 집세와 관리비, 교통비, 병원비, 식비까지 계산하면 특별히 사치하지 않아도 이 정도는 금방 나갑니다. 그런데 같은 분들이 다른 나라에서는 한 달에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초반으로도 훨씬 여유로운 생활을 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이 차이는 절약을 더 해서가 아닙니다. 삶의 구조 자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집 앞 카페까지 걸어서 오 분, 엘리베이터를 기다릴 필요도 없고 복잡한 교차로를 건널 필요도 없습니다. 커피 한 잔 가격은 한국의 절반 수준이고 천천히 앉아 있어도 눈치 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점심은 집 근처 시장에서 간단히 해결합니다. 반찬 몇 가지를 사도 부담이 없고 외식 한 끼가 특별한 이벤트가 되지 않습니다. 이민이나 장기 체류를 고민하는 분들 대부분은 이렇게 묻습니다. 정말 적은 돈으로 살 수 있을까요? 막연한 이야기 말고 실제로 가능한 이야기인가요? 오늘 이 이야기는 상상이 아니라 이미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의 생활 구조를 바탕으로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화려한 성공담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대신 한 달을 기준으로 월세는 어느 정도인지, 교통은 어떻게 이용하는지, 병원이 멀지 않은지, 하루를 너무 무리하지 않고 보낼 수 있는지 이런 기준으로 나라들을 하나씩 살펴봅니다. 중요한 점은 이것입니다. 조건이 쉬운 나라와 살기 편한 나라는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비자 제도만 나열하지 않습니다. 노년의 체력과 리듬으로 실제로 살아보는 장면을 기준으로 이야기를 풀어갑니다. 아침에 너무 많이 걷지 않아도 되는지, 대중교통이 복잡하지 않은지, 병원에 가는 일이 부담스럽지 않은지, 사람들과 눈을 마주치며 인사할 수 있는지, 하루가 조용히 흘러가도 불안하지 않은지, 이런 기준으로 보면 한국에서 열심히 살던 분들이 왜 다른 선택을 하는지 자연스럽게 이해가 됩니다. 돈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덜 쓰면서도 마음이 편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부터 소개할 나라들은 모두 공통점이 있습니다. 한국인에게 상대적으로 진입 장벽이 낮고 월 생활비를 예측할 수 있고 생활 리듬이 노년과 잘 맞는 나라들입니다. 아침에 어디를 걷고 점심은 어떻게 해결하고 오후는 어디에서 쉬고 저녁은 어떤 풍경으로 마무리되는지 그렇게 하루를 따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이 나라에서는 왜 생활비가 이 정도면 충분한지, 왜 이민이나 장기 체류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지, 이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십 위부터 시작합니다. 십 위는 말레이시아입니다. 이 나라를 선택하는 분들의 공통점은 딱 하나입니다. 생활이 복잡하지 않기를 바란다는 점입니다. 말레이시아의 하루는 조용히 시작됩니다. 아침 기온은 덥지만 집 안과 카페, 대중교통은 모두 냉방이 잘 되어 있어 몸에 무리가 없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콘도에서 내려와 단지 안 산책로를 천천히 걷습니다. 야자수가 늘어선 길을 따라 걷다 보면 땀이 나기 전에 카페에 도착합니다. 커피 한 잔 가격은 한국보다 훨씬 낮고 앉아있는 시간에 대한 눈치도 없습니다. 신문을 읽거나 휴대폰으로 뉴스를 보다 보면 오전이 지나갑니다. 생활비 구조를 보면 더 실감이 납니다. 쿠알라룸푸르 외곽이나 조호바루 기준으로 원룸이나 소형 콘도 월세가 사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선. 관리비와 전기요금까지 합쳐도 한국의 절반 수준입니다. 대중교통은 버스와 전철이 단순한 구조라 노년층도 이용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택시 호출 앱을 사용하면 병원이나 마트 이동도 부담이 없습니다. 점심은 집 근처 푸드코트에서 해결합니다. 쌀국수, 볶음밥, 커리, 국수 한 그릇이면 사천 원에서 육천 원. 자극적이지 않고 기름기가 과하지 않아 속도 편안합니다. 한식이 그리운 날에는 한인마트나 한식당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오후에는 병원이나 마트에 들릅니다. 말레이시아는 동남아 국가 중 의료 인프라가 좋은 편입니다. 사립병원은 깨끗하고 예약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 오래 기다리지 않습니다. 영어로 의사소통이 가능하다는 점도 노년층에게는 큰 장점입니다. 저녁이 되면 다시 집 근처를 걷습니다. 밤에도 비교적 안전하고 사람들이 여유롭게 산책하는 분위기라 긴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느끼는 감정은 단순합니다. 오늘도 무리하지 않았다는 안도감입니다. 말레이시아는 화려한 나라가 아닙니다. 대신 생활이 단순하고 예측 가능합니다. 그래서 은퇴 후 처음으로 해외 생활을 시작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구 위는 인도네시아입니다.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발리라는 이름에서 멈춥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 나라의 하루는 마음부터 느슨해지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새소리가 먼저 들립니다. 자동차 소음보다 바람 소리가 먼저 들어오는 곳입니다. 숙소 문을 열면 초록 식물과 작은 마당이 눈에 들어옵니다. 발리의 주거 공간은 크지 않아도 자연과의 거리가 가깝습니다. 아침 식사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과일 한 접시와 커피 한 잔.
인도네시아는 열대 과일이 풍부해 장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파파야, 망고, 바나나를 사도 가격 부담이 없습니다. 생활비도 비교적 단순합니다. 발리 외곽 기준으로 월세 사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선의 숙소가 많고 전기와 수도 요금도 낮은 편입니다. 운전을 하지 않아도 차량 호출 서비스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점심 이후가 발리 생활의 핵심입니다. 마사지입니다. 이곳에서는 마사지가 특별한 소비가 아니라 일상입니다. 한 시간 전신 마사지가 팔천 원에서 일만 오천 원 선, 몸이 굳기 전에 풀어주는 것이 자연스러운 루틴이 됩니다. 오후에는 해변으로 향합니다. 파도가 크지 않은 해변에서는 걷기만 해도 마음이 가라앉습니다. 서핑을 하지 않아도 바다를 바라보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저녁이 되면 마을은 조용해집니다. 화려한 밤 문화보다 일찍 쉬는 분위기가 자연스럽습니다. 발리는 속도를 내려놓는 연습을 하게 만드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오래 머물수록 편해지는 나라입니다. 팔 위는 헝가리입니다. 유럽이지만 생활비가 부담스럽지 않은 나라입니다. 부다페스트의 아침은 고요합니다. 도나우강 위로 햇살이 번지고 강을 건너는 다리 위로 사람들이 천천히 움직입니다. 대중교통은 단순하고 안정적입니다. 트램과 지하철이 주요 이동수단이고 노년층도 어렵지 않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생활비를 보면 체감이 옵니다. 부다페스트 외곽 기준 월세 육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 선. 식료품 가격도 유럽 평균보다 낮습니다. 시장에서는 빵과 과일, 치즈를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헝가리 생활의 핵심은 온천입니다. 이곳에서는 온천이 관광지가 아니라 일상입니다. 노천 온천에 몸을 담그고 체스를 두는 노인들의 모습이 자연스럽습니다. 온천은 관절과 근육에 부담이 적어 노년층에게 특히 좋습니다. 주 이 회 온천만으로도 생활의 질이 달라집니다. 저녁에는 클래식 음악이 흐릅니다. 작은 공연장이나 거리 연주를 듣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정리됩니다. 헝가리는 자극적이지 않습니다. 대신 일정한 리듬으로 하루가 흘러갑니다. 그래서 오래 머물수록 마음이 안정됩니다. 칠 위는 폴란드입니다. 동유럽 특유의 단정함이 있는 나라입니다. 크라쿠프나 브로츠와프 같은 도시는 걷기에 적당한 크기입니다. 도심은 평평하고 보행자 중심이라 노년층에게 부담이 적습니다. 생활비는 유럽 기준으로 매우 안정적입니다. 월세 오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선, 교통비는 정기권을 이용하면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폴란드의 장점은 의료 접근성입니다. 공공의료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고 사립병원도 비용이 합리적입니다. 식사는 소박합니다. 수프와 빵, 고기 요리가 기본입니다. 짜지 않고 자극적이지 않아 장기 체류에 부담이 없습니다. 오후에는 공원 벤치에 앉아 사람들의 움직임을 바라봅니다.
이 나라 사람들은 조용하지만 무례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거리감을 잘 지켜줍니다. 폴란드는 화려하지 않지만 생활이 정돈된 나라입니다. 그래서 혼자 지내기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육 위는 조지아입니다. 이 나라의 가장 큰 장점은 체류의 자유입니다. 한국인은 비자 없이 일 년 체류가 가능합니다. 이 단순함이 마음을 편하게 만듭니다. 트빌리시의 아침은 느립니다. 골목을 걷다 보면 빵 굽는 냄새와 커피 향이 섞여 들어옵니다. 생활비는 매우 낮은 편입니다. 월세 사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선. 식비와 교통비를 합쳐도 월 생활비 백만 원을 넘기기 어렵습니다. 조지아 사람들은 낯선 이에게 관대합니다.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차를 내어주고 이야기를 건넵니다. 저녁에는 와인이 자연스럽게 등장합니다. 이곳에서 와인은 술이 아니라 문화입니다. 과하지 않고 대화의 일부로 존재합니다. 조지아의 하루는 단순합니다. 복잡한 선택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생각이 줄어듭니다. 노년의 삶에 필요한 건 바로 이 단순함입니다. 오 위는 스페인입니다. 이 나라를 선택한 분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건 생활의 리듬입니다. 아침은 느리고 점심은 길고 저녁은 늦습니다. 이 리듬이 노년의 몸과 마음에 surprisingly 잘 맞습니다. 한국에서처럼 서둘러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침 햇살이 골목을 채우면 커피 한 잔을 들고 광장으로 나갑니다. 벤치에 앉아 사람들을 바라보고 아이들 웃음소리를 듣고 점심이 되면 시장에서 해산물과 올리브를 사옵니다. 월 생활비는 지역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도심을 벗어나면 백이십만 원에서 백육십만 원 선으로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합니다. 교통비는 대중교통 정기권 하나면 해결되고 병원 역시 공공의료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 부담이 적습니다. 스페인은 잘 사는 법을 가르쳐주는 나라입니다. 많이 갖지 않아도 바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매일의 일상으로 보여줍니다. 사 위는 포르투갈입니다. 이 나라를 다녀온 분들은 하나같이 빛 이야기를 합니다. 햇살이 다릅니다. 도시 전체가 노란색 필터를 씌운 것처럼 부드럽습니다. 언덕길을 따라 천천히 걷다 보면 빨래가 펄럭이는 창문 사이로 바다가 보이고 전차가 덜컹거리며 지나갑니다. 그 풍경 자체가 하루를 채웁니다. 포르투갈은 유럽 국가 중에서도 생활비 부담이 낮은 편에 속합니다. 리스본 외곽이나 중소도시 기준으로 월 백삼십만 원 안팎이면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음식은 담백하고 위에 부담이 없습니다. 빵, 수프, 생선, 올리브유.
노년의 식사로 더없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이 나라의 가장 큰 장점은 외국인에게 친절한 태도입니다. 언어가 서툴러도 기다려주고 웃어줍니다. 혼자가 아닌 느낌을 받게 됩니다. 삼 위는 태국입니다. 이 나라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건 일상 속의 마사지입니다. 여기서는 마사지가 특별한 사치가 아닙니다. 아침 산책 후 한 시간, 시장 다녀온 뒤 한 시간, 몸이 무겁다 느껴질 때 자연스럽게 받는 생활 습관입니다. 방콕은 도시의 편리함을, 파타야와 푸켓은 바다의 여유를 줍니다. 해변을 따라 걷다 보면 시간이 느리게 흘러가는 느낌을 받습니다. 음식은 또 다른 장점입니다. 쌀국수, 팟타이, 망고 sticky rice. 값은 저렴하지만 맛은 풍부합니다. 하루 세 끼를 밖에서 해결해도 부담이 적습니다. 월 생활비는 지역에 따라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선. 의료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 노년층이 장기 체류하기에 안정적입니다. 태국은 몸이 먼저 편해지는 나라입니다. 몸이 편해지면 마음도 따라옵니다. 이 위는 베트남입니다. 특히 나트랑 같은 해변 도시는 노년에 최적화된 공간처럼 느껴집니다. 아침에는 바다를 바라보며 커피를 마시고 점심에는 반미와 쌀국수로 가볍게 먹습니다. 오후에는 진흙 마사지나 스파로 몸을 풀고 저녁에는 해변 산책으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베트남은 세계적인 커피 생산국입니다. 카페 문화가 생활 그 자체입니다. 에어컨이 나오는 조용한 카페에서 책을 읽거나 사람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충분합니다. 생활비는 매우 현실적입니다. 백만 원 초반 되면 식사, 교통, 주거가 모두 가능합니다. 한국에서 느끼던 생활비 압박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베트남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하루가 부드럽습니다. 그 부드러움이 노년에는 큰 자산이 됩니다. 일 위는 일본입니다. 가장 가까우면서도 가장 안정적인 선택입니다. 일본의 장점은 익숙함입니다. 음식, 문화, 질서. 낯설지 않기 때문에 정착에 필요한 에너지가 적습니다. 교통은 정확하고 거리와 건물은 정돈되어 있고 병원과 약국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노년에게 이만한 조건은 없습니다. 온천은 일본 생활의 핵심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두고 하루의 피로를 씻어냅니다. 온천에 몸을 담그고 있으면 그동안 잘 살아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생활비는 지역 선택에 따라 달라집니다. 대도시를 벗어나면 월 백오십만 원 안팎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일본은 모험적인 선택은 아닙니다. 하지만 실패할 가능성이 가장 낮은 나라입니다. 그래서 결국 많은 사람들이 다시 이곳으로 돌아옵니다.